쌀쌀한 아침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말씀으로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 베드로전서 2장 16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여러분은 자유인으로 사십시오. 그러나 그 자유를 악을 행하는 구실로 쓰지 말고 하나님의 종으로 사십시오. 모든 사람을 존중하며 믿음의 식구들을 사랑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왕을 공경하십시오. 아멘. 계속해서 베드로는 악이 아닌 선을 행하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자유인으로 살라고 말합니다. 베드로가 말하는 자유인은 무슨 뜻일까요? 베드로전서의 배경은 로마의 통치를 받고 있었을 당시에 그리스도인들이 핍박을 받고 있을 때였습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세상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살아가기엔 너무나 버거운 현실이었습니다. 베드로는 비록 로마의 통치가 억압적이며 그들에게 복종해야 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지만 그럼에도 주님을 위하여 복종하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택함받은 족속, 왕과 같은 제사장, 거룩한 민족, 그리고 하나님의 소유가 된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박해와 고난이 있는 상황에서도 억압적인 통치를 따를지라도 그 속에서 자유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그리스도인에게 가장 큰 자유는 죄로부터의 자유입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지만 우리의 죄로 인해 그 죄의 노예가 되어 살아갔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 우리를 더 이상 죄로부터 얽매이지 않고 자유함을 얻었습니다. 이미 죄로부터 자유한 우리가 세상 속에서 우리에게 당하는 불의에 맞서서 화를 내거나 싸우며 악을 악으로 갚으려고 하는 죄의 노예로 다시 돌아가려고 하지 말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죄의 종이 아닌 하나님의 종이기 때문입니다. 이어진 말씀에 베드로는 그 자유함 가운데 그들이 받는 박해와 고난의 폭력적인 저항과 악을 행하는 모습이 아닌 하나님의 종의 모습으로 살라고 권면합니다. 하나님의 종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요? 17절에 모든 사람을 존중하며 믿음의 식구들을 사랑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왕을 공경하십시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몸소 존중의 삶을 보여주셨습니다.
자비로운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사랑하셔서 우리의 죄로 인해 깨어진 관계를 회복시키기 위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내어주셨습니다. 그 존중은 사랑을 통해 보여집니다. 17절에서 베드로는 모든 사람을 존중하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앞서 말한 것처럼 우리는 우리와 맞지 않는 사람들에게 악으로 대하는 것이 아닌 존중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존중하신 것처럼 우리도 서로를 존중하며 사랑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로마서 12장 10절에 형제의 사랑으로 서로 다정하게 대하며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십시오 라고 바울이 권면하듯 누가 먼저 하는 존중이 아닌 서로 먼저 하는 존중의 모습을 보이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왕을 공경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13절에 베드로가 인간이 세운 모든 제도에 주님을 위해 복종하라고 말했듯 하나님께서는 모든 통치자들을 하나님의 뜻대로 세우셨고 그것이 우리의 눈에 선하던 악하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선하신 뜻에 따라 그들을 세우셨습니다. 로마서 13장 1절에 사람은 누구나 위에 있는 권세에 복종해야 합니다. 모든 권세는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며 이미 있는 권세들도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것입니다. 심판의 역할은 우리가 아닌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권세 있는 자들을 따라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세상에서 정해진 법들이 그리스도인의 삶과 맞지 않아도 따라야 하는 건가요? 하나님의 뜻과 다른 인간이 세운 모든 제도에 우리는 타협하지 말아야 합니다. 다니엘을 봅시다. 그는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서 갔지만 그곳에서 바벨론의 언어와 문학을 배웠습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의 뜻에 반대되는 일이 있을 때에는 왕이 내린 음식을 먹지 않거나 죽음보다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금신상 앞에서 엎드려서 절하지 않는 것을 택했습니다. 우리 아이들은 요즘 학교에서 동성애를 지지해야 하는 압박감이나 스스로의 정체성을 정할 수 있도록 생각하게 만드는 가르침 가운데 어려운 선택을 해야 하는 세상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학교에서 따르는 가르침이니 이것에 동의하며 살아가라고 하는 것이 아닌 우리의 정체성, 하나님의 자녀임을 굳게 지켜 동성애에 동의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 남성과 여성을 지으셨다는 사실을 지켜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아이들이 다음 세대가 이 세상에서 흔들리지 않도록 우리 모두가 함께 기도해야 합니다.
세상의 권세자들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것입니다. 그러나 그 전에 우리는 먼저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다니엘의 모습처럼 세상 속에서 하나님과 뜻이 다른 것에 타협하지 않아야 합니다. 그리고 원수를 사랑하라 라는 그리스도의 가르침처럼 우리의 억울하고 화나는 상황에 악을 악으로 맞서고 싶어지는 죄의 유혹에서 벗어나 선으로 악을 이기는 삶을 사는 하나님의 거룩한 종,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임을 잊지 않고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우리는 세상 속에서 죄의 종으로 살아가나요? 아니면 하나님의 종으로 살아가시나요? 세상 속에서 소금과 빛의 삶으로 살아가야 하는 우리는 어떤 상황이 여러분을 하나님의 뜻에서 타협하게 하나요? 우리의 직장, 학교 등 세상 속에서 따르고 싶지 않은 이들이 존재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들을 악으로 맞서 싸우는 것이 아닌 선으로 악을 이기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의 세상 속에서의 삶은 어떠한가요? 기도하겠습니다. 온 세상의 창조주이신 하나님, 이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는 것이 때론 너무 버겁고 포기하고 싶어질 때가 많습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습 그대로 살아가지 못하는 세상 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죄로부터 자유함을 주시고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으로 굳건히 살아갈 수 있도록 지혜와 힘을 더하여 주세요. 그리스도인으로서 타협해야 하는 상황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택하는 거룩한 하나님의 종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Embrace Jesus, embrace people.